자, 보겠습니다. 우리 쪽지 시험 나간 거 있잖아요. 그거 답 좀 맞춰드릴게요. 자, 1번은 일단 답부터 먼저 불러드립니다. 1번은 4번. 그러니까 1번은 공공성을 얘기하는 거고, 공공성. 2번은 교육성을 얘기를 하죠. 3번은 과학성 및 기술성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조장성은 4번이 됩니다. 그 다음에 2번은 3번이에요. 3번. 그 다음에 3번은 4번. 4번은 1번. 결핵 치료 사업이 아니라 결핵 관리 사업이라면 괜찮아요. 치료는 좀 마음에 안 들어요. 답은 1번. 그 다음에 5번은 3번. 그 다음에 6번은 3번이죠. 가장 거리가 먼 건 정치적 성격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7번은 3번. 1번 1차, 2번은 3차, 그 다음에 4번은 2차. 2차. 예, 그래서 답은 3번. 근데 거기 2차인데 그러면 답은 4번도 맞지 않나요? 라고 하는데 공중보건에서 말하는 2차적 예방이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조기 발견, 조기 치료고, 4번에 보시면 환자에 대한 화학요법, 화학약품요법을 하는 거는 이게 공중보건은 아니고 그냥 약간 병원 냄새가 나는 것 같지 않아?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2차긴 2차인데 공중보건 쪽이라서 답은 3번으로 가시는 게 좋아. 그러니까 3번과 4번은 거의 다 똑같은 2차긴 하는데 환자에 대한 화학약품요법은 약간 병원 냄새가 나거든요. 그래서 공중보건 쪽이니까 3번으로 가는 게 낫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 자, 8번은 3번. 건강권입니다. 그다음에 9번은 4번. 자, 10번은 3번. 소아보건이 아니라 모자보건이죠. 모자보건. 그 다음에 11번은, 자, 요거 누가 얘기했냐면 서치맨이 얘기했습니다. 답은 4번. 그 다음에 12번은 3번을 얘기를 하죠. 자, 1번은 사회성, 2번은 공공성. 그 다음에 4번은 뭐 행정대상의 양면성. 우리 배우셨을 거예요. 답은 3번. 자, 13번은 1번. 1번. 그 다음에 14번은 3번. 공중위생이 아니라 환경위생 개선이죠. 환경위생 개선. 자, 15번은 1번. 16번은 2번. 17번이 1번이에요. 포스코울브 옳지 못한 거 상향적인 게 아니라 하향적이야. 하향적. 명령 내리는 거죠. 말 그대로. 그다음에 18번은 2번. 과학적 관리론이 적용이 아니라 행정조직의 동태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행정조직의 동태화. 현대보건행정이니까. 이건 오늘 배운 겁니다. 그 다음에 19번은 1번이죠. 1번.
그 다음에 20번은 1번. 21번, 이것도 오늘 배운 거네. 1번 있죠? 1번. 그 다음에 22번은 1번. 또 오늘 배운 거라서 괜찮은 것 같은데. 23번, 1번입니다. 그 다음에 24번, 4번. 그 다음에 25번이, 잠깐만요. 자, 25번이 4번. 그러니까 그 보건소는 지정학적 공동체가 아니라 조직이라고 얘기했었을 거예요. 조직. 그 다음에 26번은 3번. 27번, 3번. 28번, 4번. 29번, 2번. 30번, 4번이죠. 다 맞으신 분 계세요? 답 안 불렀었죠. 그쵸? 다시 1번, 4번, 2번, 3번, 3번, 4번, 4번, 1번, 5번, 3번, 6번, 3번. 네. 다 맞으셨어요? 하나, 몇 번 들으셨어요? 4번? 결핵 치료 사업이 아니라 결핵 관리 사업. 결핵 치료 아니에요. 관리입니다. 관리. 혹시 다른 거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자, 네, 일단 질문 없는 것 같아. 넘어갈게요. 자, 제가 지금 고전적 조직이론하고 신고전적 조직이론 일단 두 개는 설명드렸고요. 요거 줄을 치면서 내가 알고 있는 게 맞는지 한번 볼게요. 자, 책은 94쪽이고요. 94쪽에 고전적 조직이론 1930년 이전까지였구나. 자, 거기 밑에 그거부터 볼게요. 그 표 말고 그 밑에 있는 고전적 조직이론부터 보겠습니다. 거기 보시면 과학적 관리론이라고 표현했고 폐쇄 합리적 조직이론은 좀 이따 다시 얘기를 할게요. 일단 발달 배경을 보시면 과학적 관리학파인 테일러가 시간과 동작을 분석해서 경영의 합리화 운동을 전개.